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 함께 하겠습니다. 고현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명섭 작가입니다.
자, 오늘도 밀떡, 어, 우리 수많은 밀떡들과 함께할 어, 이야기. 이게, 요게 난 재밌더라고.
음,
만약에.
음, 네.
상상의 영역이니까. 네.
예, 저는 어, 모든 게 상상력에서 시작된다고 보는데 어, 만약에는 뭐 과거에 있었던 일 가지고도 할 수 있고 앞으로 있을 일 가지고도 할 수 있는 것이고 어, 재밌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네.
오늘은 어떤 내용을 준비하셨습니까?
그 육군의 무기 중에 베스트셀러죠.
예.
케이 나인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아,
정확한 제목은 케이 나인이 개발되지 않았다면으로 해보겠습니다.
아, 안 왔다면?
네네.
어,
앞에 이제 두 무기체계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으니까 먼저 케이 나인과 그다음에 자주포를 먼저 소개시켜드리자면 자주 곡사포죠. 정확히는 곡사포 체계는 이제 대포를 궤도 차량에 붙여서 이동시키는 방식입니다.
음, 음,
예전 대포는 말이 끌었거나 사람이 끌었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일 차 대전쯤 돼서 대포병 사격이라는 걸 하기 시작, 뭐 이전부터 하긴 시작했지만 상대방이 쏜 포의 위치를 확인해서 포를 쏩니다.
음,
그러니까 대포 자체가 네, 대포를 공격하니까 빨리 전장을 이탈해야 될 필요성이 제기가 됐습니다.
대포를, 예,
그래서 처음에는 마차에 걸어서 빼거나 트럭에 걸어서 빼거나 이러기 시작했는데 그 거는 시간도 걸리고 그다음에 뭐 말이라든지 이제 마차 같은 경우는 이게 마차 부서지거나 어, 아니면 말이 다치거나 이럴 수 있는데 그래서 당시에 그죠?
음, 그렇죠. 어. 무, 무, 무거우니까 그게 이제 또 한계인 거지. 예.
네, 당시에 나왔던 자동차에 붙여보자 라고 했다가 자동차가 진창에 빠지기 시작하니까 그때 당시에 나왔던 탱크에 무한 궤도가 있는 여기다 붙여보자라는 아이디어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차곡차곡 들어왔었어요.
어. 궤, 궤도 차량, 예.
그래서 이 차 대전 때 되면 양쪽 국가 세력들이 이제 자주포들을 적잖게 사용을 하기 시작했고요.
아,
현대 전장에 보면 아까 있던 대포병 사격이 훨씬 더 강화됐고요.
음.
지금 뭐 드론도 띄우고 뭐 인공위성으로 보고 다양한 각도로 하기 때문에 발사를 하고 나서 빨리 현장을 이탈해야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전투라는 건 계속 그 싸움인 것 같아요. 살상력이 높은 무기가 있는 곳을 먼저 때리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맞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대포가 살상력이 크니까 거기를 때려야 되는데 음. 때릴 수 있는 방법들을 갖가지 것을 다 찾고 있다.
그죠.
예.
그러면서 자주 곡사포, 자주포가 훨씬 더 체계 개발되기, 발전되기 시작했고요. 특히 이제 무한궤도를 붙이기 시작하면서 자동차로 갈 수 없는 험지, 예, 그렇게 다 넘어가게 되고, 네.
그렇죠. 꿀떡꿀떡. 예. 오프로드를 다니기 시작하니까. 예.
그다음에 뭐 사-, 이동 중에 포격을 받았을 때 그래도 자동차보다는 장갑 차량이 훨씬 더 튼튼하니까 생존성이 좀 높아지거든요.
튼튼하고. 어. 음, 음.
그래서 포병 화력의 핵심이 되어 가고 있고요. 대한민국 역시 포방부의 나라, 화력에 미친 나라, 뭐 이렇게 돼서 포를 이제 특히 자주포에 대한 개발.
그럼요. 어.
그래서 이전에는 미군이 쓰던 엠 백구, 예, 자주포를 케이 오십오라는 이름으로 이제 면허 생산하면서 배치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이게 팔십오 년부터 시작을 해서 천문 넘게 이제 배치를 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역시 똑같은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아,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볼까?
그렇지. 예.
예, 그리고 케이 오십오를 이게 면허 생산하고 이제 조립하면서 노하우가 좀 쌓인 상태여서, 그렇죠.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음.
그러면서 나온 게 바로 케이 나인 썬더 자주 곡사포였습니다.
야, 케이 나인 나온 지가 벌써 이렇게 됐구나.
그죠.
예.
처음에는 그리고 업체 달라진 게 예전에 삼성 테크윈에서 생산했다가 이제 삼성이 방산업을 포기하면서 한화로 넘어가서 지금 계속 생산을 하고 있고요.
어어어어. 음흠.
구십구 년에 처음으로 이제 시제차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현재 우리 군과 해외 수출 물량까지 하면은 약 이천 문 가까이 운영이 되고 있거나 운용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예. 다른 나라 자주포랑 좀 비교하면 미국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떤 케이 오십오의 원본인 엠 백구 자주포를 그냥 계속 개량해 쓰고 있어요. 그게
그건 이제 뭐 Made in 유에스에이 그 자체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포방부의 나라, 예, 포의 나라라면 미국은 또 공군의 나라거든요.
예. 어. 그렇죠.
그러니까 자주포가 해야 될 일의 상당수를 공군이 하고 있어요.
어. 공군이 해결해버리니까. 아.
예, 그리고 이천 년대에 크루세이더라는 자주포를 개발하려고 했는데 이게 엎어졌어요. 왜 공군이 다 해주는데 뭐가 필요하냐라고 하고 럼스펠드 장관이 날려버리는 바람에 예, 그냥 지금까지 쓰고 있어요.
어. 아, 러, <laughs> 러브스펠도 오랜만에 듣는다.
<laughs> 네. 네, 그, 그래서 케이 나인에 가장 개발됐을 때 가장 라이벌이라든지 뭐 이렇게 많이 현재 피제트에이치라든지 여러 자주포를 얘기하는데 크루세이더 나왔으면 저는 사실 케이 나인은 안 나왔을 수도 있다고 봐요.
<laughs> 음. 아, 우리가 그러면 그걸 사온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어. 그렇죠.
어.
사오거나 아니면 그거랑 같이 케이 오십오를 사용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면 케이 나인은 개발이 안 됐을 수도 있죠.
어.
네.
어.
그리고 다른 나라 자주포 하면 또 독일제 많이 언급되잖아요.
음.
피제트에이치 이천. 네, 이게 성능상으로는 뛰어나다고 얘기하지만 저는 성능에 가성비도 들어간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피제트에이치 한 문 살 돈으로 케이 나인 두 대 받고 받고 케이 텐 탄약 공급 장갑차 살 수 있어요.
받고? <laughs>
거기다 피제 어휴, 부-, 독일제 무기는 엄청 비싸요.
아, 그, 그 정도로 비싸 이게?
거기다가 또 하나는 그죠.
얘들이 벤츠 만들던 습관이 있어서 그런가? <laughs> 어, 벤츠도 딴 거보다 비싸잖아요.
이게, 이게 돈을 많이
어.
그건
주면 또 특급 손님 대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음.
동일 방위 산업의 어떤 전체적인 특징인 거예요. 그러니까 인프라를 갖다가 좀 단가를 갖다 낮추기 위한 그런 구조가 아니라 상당히 좀 여러 국가에서 협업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단가가 높아지고 그러는 거죠.
아. 음. 계속 이게 붙으니까.
네네.
그리고 이렇게 좀 가격을 싸거나 뭔가 가격 경쟁력을 해야 되는데 야 우리 독일이야 라고 하면서 이제 생산도 거-, 결정적으로 독일군도 자기네들이 예상했던 물량을 다 배치하지 못했어요.
어. 아. 음.
군축도 있고 가격이 비싸니까.
<laughs> 그래서 딴 것도 사와.
예. 어, 그리고 또 딴 것도 안 사와요.
<laughs> 웃긴다 여기도.
또 자기네 것만 그냥 하는데 얼마 전에 작년인가 보고서가 하나 또 나왔어요.
<laughs>
또 고장났는데 수리도 못해.
어.
부품 업, 비싸기도 하고 부품 업체도 또 많이 도산했어 또.
<laughs> 아니 이 독일 차들이 우리나라에서 이 에이에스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는데 이것도 비슷하네.
네. 그죠. 네, 네.
아, 웃긴다 이거.
어, 그렇게 되면서 강한 경쟁자가 될 수 있었는데 이게 나가 떨어진 거죠.
으흠.
어떻게 보면 유럽 시장에서도 경쟁을 하면 우리한테 경쟁에서 패배한 경우가 많아서 자주포는.
그렇죠. 어. 음, 음.
예, 뭐 북유럽 국가들, 핀란드, 뭐 다른 나라도 피제트에이치를 살 수 있어요.
예, 예.
바로 옆 나라잖아요. 근데 우리 걸 사들였고 폴란드, 독일 바로 옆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죠.
접경 지역이 뭐, 이제 뭐 워낙 역사적으로도 있, 있는 나라들이니까.
그럼 뭐 부품을 바로 옆에서 받을 수도 있고 하는데 심지어 언제 이걸 공급해 줄 수 있냐 했을 때 지구 반대편에 있던 우리나라보다 공급이 늦어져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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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값도 비싸고 공급 수량도 적으니까 늦게 줘.
아, 이게 이제 약간의 국민성 같은 게 또 느껴지네요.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이 케이 나인이 구십구 년도에 실전 배치되고 나서 당시엔 보기 드물게 뭐 이게, 이게 면허 생산이냐 아니면 기술 수출이냐 좀 있지만 터키의 티 일오오 프루트나 자주포에 터키 쪽에서는 뭐 그냥 기술의 일부만 받았다라고 하지만 뭐 외형이라든지 다른 거 보게 되면 뭐 단순히 그 정도는 아니고요.
예.
그 외에 핀란드, 에스토니아, 노르웨이 다 이제 사들였고 폴란드에서는 육백 문 이상 예, 도입을 했고 인도도 사들였고 이집트도 계약을 했고 그리고 호주도 사들였어요.
어허.
그러니까 오대양 육대주의 모든 나라들이 다 쓰고 있어요. 사막에 있는 나라부터 추운 나라, 유럽의 산림지대 전부 다.
그렇지. 예. 그냥 말 그대로 이제 베스트셀러인 거잖아요.
예. 네.
그렇죠.
어.
아시던 말 그대로 그 폴란드와 호주는 지금 도입 계약을 한 거고
그죠.
어.
도입 계약 예상 물량까지 합치면 지금 어마어마한 수출 물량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케이나인 뭐 이게 이제 뭐 이 정부 전 정부 이렇게 관련해 가지고 그냥 저는 뭐 매일매일 뉴스 전하는 게 일이다 보니까 관련 뉴스 전할 때 케이나인 외의 것들은 거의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압도적이잖아요, 사실은.
네. 음. 어느 정도냐면 자주포 수출 물량으로 따지면 우리가 제일 많고요.
예.
어, 이 위랑 삼 위가 이제 뭐 독일제, 뭐 중국제 이렇게 나오는데 이, 삼 위를 합쳐도 우리 숫자보다 적어요.
그러니까 이건 압도적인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서구권 자주포의 표준, 베스트셀러라는 표현도 안 맞아요.
그러니까
베스트셀러는 잘 팔린 거잖아요.
어허.
이거는 절반 이상의 점유율 차지했기 때문에 그냥 이게 기준이 된 거예요.
그렇지. 표준화. 아, 표준이 됐다.
네.
아.
국가의 지형에 따라서 장륜식 자주포를 갖다가 도입하는 국가들이 있거든요.
네.
있죠, 있죠.
그런 국가를 제외하고 장개식 자주포를 도입하려고 하는 그런 국가에 있어서는
궤도식, 네, 네.
케이나인이 음.
그렇죠. 육십, 칠십 퍼센트는 우리가 이제 시장을 장악하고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되니까 그냥 압도적이다. 아, 시장 장악력이라고 하니까 지금 말씀하신 그 만약에가 이제 이, 궁금해지는 거야.
네. 그렇죠.
케이나인이 없었다면.
방산이 K방산이라고 해서 최근에 핫 이슈가 되긴 했는데 저는 그 핵심을 가성비 그리고 빠른 납품 속도, 예.
어? 여기도 또 속도가 <laughs> 나오는구나.
그 다음에 또 에이에스, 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아하.
그 표준이 잡힌 게 케이 나인이었어요.
아.
말씀 주셨듯 이제 케이 나인이 없었다면 해서 그렇게 봤을 때 가장 큰 거 중에 하나는 뭐 일단 떠오르는 게 그거예요.
네.
저는 K방산의 선봉이 된 게 사실
그쵸.
그렇지.
케이 나인인데 그게 없다? 그럼 K방산도 없었을 가능성도 있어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예 시작 자체가 안 됐을 것이다.
네, 왜냐하면 케이 나인으로 인해서 우리 방산의 이미지가 K방산이 완전히
음, 완전히 달라졌죠. 어,
그쵸.
달라졌는데 그것이 구축되기 위해서는 뭔가 다른 게 필요했을 텐데 일단 그게 없다는 얘기는 이제 좀 그런 거고, 또 하나는 우리 입장에서 봐도 엠 백구 에이 투를 갖다 개량한 거예요.
어. 음, 음, 음.
그쵸.
예, 예.
정확하게 케이 오십오의 개량형을 쓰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고요.
네.
아무래도 케이 나인보다는 좀 떨어지는, 어, 그런 자주포죠.
그러니까 교두보 역할, 그 K방산의 교두보 역할을 했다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예.
그게 없었다면 지금 빠지고 나왔던 게 뭐 잠수함, 그다음에 전투기인데 이거는 살짝 지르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물건이거든요.
아하.
자주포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 뭐 많으면 많을수록 운용비도 떨어지고 그다음에 없어야 네.
이게 좀 우리 스타일이 마-, 우리 스타일이 맞네.
네.
음.
예, 예.
네. 그렇게 되죠.
그리고 하나는 우크라이나전을 보면서 느끼는 건데 서방권이라면 서방권, 특히 이제
그죠.
예.
나토로 봤을 때는 대안이 없었을 거다.
어, 어.
음.
케이 나인이라는 든든한 자주포가 있기 때문에 자국에 있는 어, 자주포들을 우크라이나에 제공한 거고요.
음.
그런 어떤 뒷배가 든든한 뭐가 있었어야 되는데 없었다?
에헤.
그럼 이제 골치 아파지는 거죠.
건네줄 자주포가 없었던 거죠.
예, 예.
네.
그리고 저는 가능성 측면에서 크루세이더는 정말 실패가 성공보다는 훨씬 더 가능성이 높았었기 때문에 그게 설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공했다 하더라도 워낙 높은 단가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음. 그죠.
음.
대량으로 도입하기, 차라리 우리는 그거보다는 상당히 많은 규모가 큰 군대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케이 오십오를 그냥 더 어, 생산하지 않았을까.
네. 더 개량해서. 네.
이게 케이나인이 만약에 나오지 못했다면 단순히 이제 막 방산 영역이 아니더라도요.
네.
나머지 사회 문화에 미치는 영향도 제법 컸을 것 같아요.
뭐 기술적인 측면이 그런데 케이 텐 장갑차 같은 경우도 만약에 우리가 케이 오십오를 썼으면 못 만들었죠.
어. 그러니까 그게 없는 거지.
네.
아예 그러니까 시작 자체가 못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아덱스에서 가서 봤던 이제 각종 포탄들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뭐 활공형 포탄, 뭐 장거리 사정탄 같은 경우도 못 만들었죠. 왜냐면 그거를 케이 오십오에 쏠 수는 없으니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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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 케이 나인 하면 저하고는 정말 상당한 인연인데 만약에 케이 나인이 없었다면 했을 때 생각나는 게 나도 국방티비에 출연을 못했었다고 이런 <laughs> 왜냐하면 그치 케이 나인 출연 케이 나인
네. 아, 네네. 엄청난 나비 효과인데?
원래, 원래 그렇지.
케이 나인을 운영하는 밀리매니아 해가지고 제가
예, 이게
어, 어.
나왔었거든요.
원래 자기하고 이렇게 연결돼 있는 게 가장 강렬한 거잖아.
네네.
아, 그러네요.
그것도 하나 있네요. 예.
그리고 또 하나 있는 게 이게 케이 나인 지금 에이 투까지 이제 개발이 됐고 이제 에이 쓰리 버전이 있는데 에이 쓰리 버전은 사람이 안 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예.
그러니까 무인화, 완전 무인화가 될 가능성이 있고, 그다음에 포탄도 지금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사정거리를 가지고 있는데 한 두 배 정도 되는 멀리 날아갈 수 있는, 네, 자주포로 개발이 좀 되고 있는.
어, 어,
그럼 다시 첨언드리자면은 에이 쓰리는 무인화가 될 가능성이 아니라 무인화예요.
네. 그렇죠.
그런 건 다 계획, 계획이 되는 거고 거긴 변함이 없어요. 무인화가 아니면 에이 쓰리로 가는 게 아니에요.
음.
예, 예, 그러니까 그거는 가능성이라는 게 아니라 가능성으로 따지자면 백 퍼센트
굳이, 굳이, 예.
네.
어.
이렇게 봐야죠.
케이 나인이 처음에 이 버전이 안 나왔다면 지금 우리가 케이 나인 쓰리의 사람이 장거리 허-, 그 포탄을 설고 있는, 네, 없는 거죠.
뭐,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그런 모든 게 없는 거잖아. 예.
이 수준만 해도 아까 크루세이더가 대략 이 정도 기술력을 가지고 하려고 해서 아까 박 의원님이 실패할 가능성이 높았다고 했던 게 지금 우리가 막 해서 이천삼십 년쯤에 하려고 했던 걸 이천 년에 미군이 시작하려고 했던 거였죠.
음, 음.
뭐 기술적인 문제나 필요성이 떨어졌기 때문에 배치를 하지 않았는데 우리는 요 길을 걷고 있는 거죠. 네. 그,
그 서구에서 그 도량형 중에 다르게 쓰는 것도 있잖아요. 우리 뭐, 뭐 우리는 뭐 보통 뭐 킬로그램 얘기할 때 거기는 파운드 얘기하고 뭐 길이로 얘기해도 우리 뭐 미터제를 쓰는데 거기는 무슨 말씀하신 거 피트, 인치 이런 거 쓸 때 그래서 이게 표준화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네, 인치. 인치, 네, 네.
네.
예.
지금 케이 나인은 지금 이제 그 반열에 올라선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없다고 생각해 보니까 우리도 인치 쓰고 피트 썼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아, 그랬을 수도 있네요. 예.
음, 그러니까 미터가 우리 거라는 소리는 아니지만 그 표준화가 그쪽의 기준으로 표준화가 되어버렸다면은 아, 그 엄청 깝깝하더라고 나는 뭐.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이것도 다시 해야 되는데 또 떨어지지도 않아요.
어허.
우리는 삼십 센티미터 막 해서 막 인치하면 삼십사 점 일.
그러니까 소수점 막 얘기하고 아이.
네, 이거 네, 맞습니다.
무기 체계들을 그렇게 좀 따라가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어느 국가가 중심이면은 그 국가가 많이 쓰는 단위를 쓰는 것 같아요.
음.
뭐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죠.
인치, 뭐 여러 가지.
제가 이거를 더블유비씨 그 야구 월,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보면서 그 생각을 했다니까요.
아, 네, 네.
음. 투수가 던진 공을 마일로 표기를 해요.
음.
뭐 구십사 마일, 구십오 마일.
네.
맞아요.
근데 거, 거기 출전한 나라들 보면 마일 쓰는 데가 없어.
백 마일. 네. 딱 한 나라 정도 있죠. 네.
아, 미국 있는 거지, 미국.
네.
<laughs> 보면서 야, 저거 바꿔야 되겠다 내가.
그죠.
아,
네.
음.
근데 내가 바꿀 수 있을까?
<laughs>
예, 난 롯데나 잘했으면 좋겠어.
왜 여기서 또
뭐 K
소, 속이 상해서 그래요. 속이 상해서.
저도 그렇습니다. 이 한화 아까 얘기했잖아요.
예.
네.
케이 나인 하면 한화가 떠오르잖아요.
한화, 예.
네.
지금 합병을 해가지고 이제 결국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로 바뀌었지만은 이 한화 이렇게 케이 나인은 잘 하는데 야구는 죽수잖아요.
음. 예, 예. 음.
아, 네.
또
그러니까 그냥
갑자기 또.
그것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네.
예, 만약에가 이제 야구로 얘기가 넘어가네. 예.
예, 그죠.
예.
예. 로, 만약에 롯데가 우승했다면.
만약에 한화가 우승한다면?
<laughs>
<laughs> 롯데 우승했다면 난 진짜 어 그날이 오면 예, 내가 이거 벗어 던지고 내가 진짜 뛰어나간다.
아, 네.
그런, 그런 만약은 오지 않아요. 예.
네.
뭔 소리야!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제 반대로 케이 나인이 잘 나가 없었다면은 한화가 야구를 잘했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어보, 이게 엉뚱한 생각인데 일단 그렇게 해봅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 <laughs>
예.
네.
예.
자.
실제로 댓글 보면 케이 나인 관련 댓글 보면 한화는 뭐 자주포는 잘 만드는데 예, 왜 야구는 한 얘기가 아, 있습니다.
야구는 왜 그러냐? 예. 예, 참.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우리가 그러니까 자주포 케이 나인을 개발하면서 전 세계 top class 자주포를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 누굴 따라가는 게 아니라 예, 뭐 넘버, 넘버 투, 넘버 쓰리가 아니라 첫 번째.
음. 그렇죠. 어, 선두에 서서. 예. 음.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면 어, 쟤네들 뭐 만드네?
음.
우리가 이렇게 해봐야 되나?
예, 예.
이런 거. 이렇게 기술을 선도하고 표준이 된다는 거는 앞으로 굉장히 중요해질 문제가 되는데 적어도 전 세계 무기 체계 중에서 하나는 우리가 아주 짧은 시간에 표준이 됐다.
음. 압도적으로. 예.
야구에서도 많이 그러대요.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어본다.
예.
네, 이런 것처럼 우리가 한번 탑을 찍어보고 여기서 차기 신형 자주포, 뭐 이제 앞으로 레일건이나 뭐 레이저포 같은 거 달린 것도 우리가 먼저 개발해서 배치하게 되면 계속 top class를 유지할 수 있는 기반이 됐던 게 전 바로 케이 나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거의 뭐 이런 만약에서 어울릴지 모르지만 첨언을 드리자면은 그러한 것은 거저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음.
지금 잘 나갈 때도 계속 낮은 자세로 계속해서 개발하려고 연구하려고 해야 됩니다.
그럼요. 네.
안 그러면 바로 따라잡힙니다.
그죠.
음.
그것은 여러 무기 체계에서 너무너무 우리가 많이 봐왔거든요.
예.
예.
어떻게 보면 우리도 케이 나인을 가지고 독일과 미국이 방심하고 있던 순간에 그 자리를 차지해버린 거잖아요.
훅 올라간 거니까. 예.
뭐 다른 후발주자도 그렇게 호시탐탐 노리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렵게 차지한 이런 탑의 자리를 계속 유지했으면 좋고, 지금 계획상으로는 뭐 케이 나인 블록 에이 쓰리가 나오게 되면 그거 이천삼십 년대도 그런 정도 기술을 만들어낼 수 있는 나라는 미국 정도?
음. 음흠. 그렇죠. 쉽지 않을 것이다. 아.
근데 미국도 못 만들 것 같아요.
음.
지금 개발하고 있다고 얘기가 나오긴 하지만 그게 안 된다면 우리가 계속 그 자리를 유지할 수 있다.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처음에 이 K nine 개발 얘기를 했을 때 큰 장애물도 없었고 이게 없었다고 뭐 큰 일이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사실 자료조사를 시작했는데 전 세계 자주포 현황, 그다음에 앞으로 자주포, 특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보면 화력의 중요성이 극대화됐고요.
어. 예.
특히 전장의 생존성이라든지 필요한 순간에 집중적으로 상대방한테 화력을 쏟아볼 수 있는 가장 좋은 체계는 두 가지였어요. 자주포, 그다음에 다련장.
음.
예, 그중에 다련장은 다른 논외고, 그다음에 자주포, 지속사격이 가능하고 생존율이 높은 이 자주포가 앞으로 전장에서 얼마나 중요할지를 생각하면 그 무기를 우리가 자체 개발해서 우리 군도 충분히 보유하고 있고 전 세계에 퍼뜨리고 있다.
음.
그러면 관련 부품을 계속 생산할 수 있고 그다음에 무기들을 도입하고 유지할 때 이제 도입국이 많아질수록 우리 굉장히 유리해지거든요. 네.
이게 이제 접근법이 다르겠지만 이제 뭐 소위 말하는 핵, 이건 그냥 한 방에 끝나는 거 아니에요.
네. 그죠.
어, 그걸 제외하고는 가장 활용도가 높은, 음, 뭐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죠. 어떻게 보면. 네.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공군으로 해결하지만 이번 전쟁에서 보듯이 그렇게 마음 놓고 공군을 동원하고 유지할 수 있는 나라는 별로 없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뭐 전쟁을 억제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죠.
어, 무기라는 게 전쟁을 억제하는 게 중요한 건데 전쟁이 발발했을 경우에 어떤 활용도가 있느냐.
음.
어찌 보면 그 이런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일종의 그런 쇼케이스장이 되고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음.
예, 거기에서 뭐 다른 코너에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얻을 수 있는 또 우리가 자극을 받을 수 있는 게 너무도 많아요.
그렇죠.
음.
예.
예, 맞습니다. 자, 오늘 어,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 어, 여기까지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거 재밌네. 어, <laughs> 롯데자이언츠 팬들이 대부분 쓰는 그 비밀번호가 있어요.
아.
예, 팔사구이라고 팔십사 년도하고 구십이 년도에 우승했었거든요. 예, 삼십 년이 지났습니다.
아, 네네. 네.
아, 속상합니다.
음.
아, 한화는 그나마 좀 낫더만. 예.
아, 그런가요?
네, 아무튼 오늘은
음.
둘 다 외국인 감독이네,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그 두 팀만 그래. 어, 어쩔 수가 없어요.
오, 그죠. 네.
국내에서는 맡으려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 <laughs>
<laughs> 아, 농담입니다.
네.
<laughs> 자, 오늘 밀떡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히
다음에 만나요.
<laughs>
계세요.